씨비씨 부안서림신문에서 전해드립니다. 부안군이 부안로컬푸드 직매장 참여 예정 농가 이백칠십 명을 대상으로 지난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이 일간 지난해 부안 로컬푸드 성과보고회와 이천이십사 년 비전 공유대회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일 년에 일 회 이상 이수해야 하는 의무교육으로 이수해야 로컬푸드 직매장의 농산물을 납품할 자격이 주어집니다. 행사는 지난해 부안 로컬푸드 실적 보고와 이천이십사 년 부안형 푸드플랜 주요 현안 사업 발표를 시작으로 안전한 먹거리 생산을 위한 자주인증제 실시와 농가별 출하계획서 작성, 농산물 포장과 진열 방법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농가의 농산물 판로 확대를 위한 이커머스 활용 방안 등 정보 공유와 소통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부안 푸드플랜 주요 현안 과제로서 푸드앤레포츠타운이 내년 칠월 준공 예정으로 직매장과 농가 레스토랑, 농산물 종합가공센터 등 지역 농산물의 판로 확대를 안내해 부안 푸드플랜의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한편 부안군은 올해 부안 로컬푸드 오백 농가 참여를 목표로 읍면별 현장 방문과 분기별 출하 교육을 진행해 출하 농가를 확대하고 연중 생산 기반 마련을 위해 생산저장시설 지원으로 지속가능한 푸드플랜 기반 조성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씨비씨 부안방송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취향 따라 떠나는 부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부안의 매력으로 부안에 미치다.